잠깐만, 젓가락도 12개밖에 없는 건 아니겠죠?
아이, 그럼 손으로 먹어.
인정.
형들 여기 포크 다 있어요.
과감하게 다들 드시네.
오, 갈비. 갈비, 갈비, 갈비.
요리 잘하시는 분.
저요. 해본 적 있어?
요리할 줄 아시는 분.
저요.
우리 둘밖에 없네.
네?
우리 둘밖에 없네.
왜요? 어, 망했는데? <laughs> 김치찌개? 응? 김치찌개 같은 거 잘하세요?
김치찌개, 볶음밥, 된장찌개.
Wow. Perfect.
얘들아, 일어날 시간이다. 여러분,
응? It's time to wake up.
일어날 시간이에요. Why are you here sleeping naked?
아, 디데이네요. 아. 어? 뭐야? 이거 신는 사람 있어? 네. 어, 부럽다.
니키 옷 진짜 예쁘다.
그쵸? 아, 난 내 옷이 제일 이쁜데 난 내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셔츠 좋아해가지고.
신상, 신상.
나 어제 라면 먹고 잤는데. 어? 나 어제 라면 먹고 잤는데. 아, 일단 그냥 씻을까?
어저께 넣어놓고 잤어요. 아, 차가워.
나 여기만 눌러줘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나 여기서 살면서 처음 눌러봐. 그건 뭐야?
붓기 빼는.
그것도? <laughs> 이 붓기를 왜 이렇게 괴상하게 빼는 거야?
이거 그거야. 뭐? 부승관 선배님.
아, 진짜?
귀 지압이랑 이거랑 사이드 스쿼트 20회. 근데 상체는 고정. 안 띄워지게. 그냥 이렇게 발만, 끝에 발만.
근데 많이 해봤어.
좀 웃기지 않냐, 근데? <laughs> 좀 웃겨.
지각 모면.
여러분, 냉동실에다 숟가락 넣어놨으니까 조심해주세요.
진짜로. 힘내자.
네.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 그래. 힘내고. 제이야 진짜. 형이 무슨 말인지 알지?
나 안을 때 이렇게 했거든? 여기 완전 등 근육이 장난 아니야.
Like I was like going to hug him, like normally it's like that, right? But he's so tall, I was like, <laughs> my nose touches like neck. You know? I smell, <laughs> you know, so weird.
Oh! Oh my God! I'm gonna die. 진짜 키도 진짜 190은 되시는 것 같아.
아, 진짜 그냥 말도 안 되게 멋있다. 이제 집 가가지고 보관해놔야겠다.
나 진짜 꽉 안아.
그냥 이거 그대로 옷을 그대로 빨지 않고 이 옷은 여벌로 냅두고 집에다 가서 액자로 걸어놔.
아니, 나 진심으로 나 완전
이거 뭐냐, 비 선배님이 안아준 옷이라고.
진짜 아빠 안는 것처럼 진짜 꽉 안았어.
내가 좀 눌러줄게. 응. Thank you. 어디야? 여기. 여기 어깨? 여기.
<laughs> 너무 아파.
좀만 참아봐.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저 이런 거 잘해, 저 이런 거 잘해. 더 좀만 참아. 그거 진짜 좋아져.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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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찾았다.
너무 좋아. 그렇게 좋아요?
여기 엄청 뭉쳐있네. 마지막이야. 좀 앞으로 참아. 알겠지?
아, 아파, 너무 아파.
여기 진짜 좋은 거야. 내가 이거 공부했어. 나 이거. 앞으로 더 참아. 아일랜드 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가면은 먹고 싶은 건 다 먹고 있어. 언제 어디서든. 잠도 원하는 때 자고 연습도 원하는 데까지 할 수 있어. 옷도 입고 싶은 대로 입을 수 있고 패드도 12개 있고 이어폰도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줘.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됐어? 잠깐만 한번 만져볼게. 처음보다 훨씬 나아졌다.
뭐예요? 픽이야, 픽이야.
픽이야. 알람 소리요?
제이 형.
너야?
세훈이 형.
나의 목소리.
처음 나다.
희승이 형.
오, 희승이 형. 희승이 형.
오, 세훈이 형.
아, 소름 끼쳤어. 야, 파트마다 이름 나오나? 가사에? 안 나오네. 아, 소름 끼쳤어, 순간.
와, 신기하다.
와, 소름 끼쳐, 진짜.
이렇게 나온 게 너무 신기하네요.
와, 아, 뮤직비디오. 애드립 형이 나왔어요? 응. 형이에요, 형? 애드립이? 이거 누구예요?
니키.
여기 의주도 있어요.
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넷이 다트 하러 갈래?
Let's get it? Okay, let's go. 지금 앉아 있어봤자 좋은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냥 다트 하러 갑시다. 그냥 다트 하러 갑자. 그냥 다트 하러 갑시다. 그라운드 가면 모기는 좀 적으려나?
그라운드 더 많을 것 같아.
에이, 형 벌써부터 그런 생각 no no.
오케이, 나 먼저 한다.
네.
연습하고. 오케이, 좋았어. 내 자세는 perfect.
오, 오케이. 오! 오! 뭐야?
와, 대박.
와, 대박. 혼자 너무 압도적인데?
아, 제이야. 아, 제이야. 어떻게
미스킹, 미스킹.
어떻게 한 개도 못 맞추냐, 진짜. 어떻게 하냐, 너 이렇게?
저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고 끝까지 따라가면 잘 돼요. 잘 맞아요, 맞아요.
이거 배드민턴 자세잖아.
그러면 잘 던지더라고요. 아. 오. 아.
야, 은근슬쩍 하지 마.
와, 한 번 더 던졌는데 미스야. 다트 너무 어려워.
집중해서. 집중하면 안 돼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끝나고 뭐 좀 먹어야 되는데? 간식이라도 뭐 좀 먹읍시다.
라면 끓여서 방으로 가져갈까?
그것도 괜찮죠.
오, 맛있겠다.
제이야, 이거 어떻게 먹어?
Hash brown?
이거 그거 전자레인지에 못 먹지?
어, 이거 에어프라이기에 먹어요.
그럼 너무 오래 걸려. 완전 간단한 것만. 그냥 라면 먹어야겠다 나는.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그대여 제발 걱정 좀 하고 살아요.
<laughs> 우리 함께 걱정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생각해요.
우리 모두 배고프다 말해요.
가자.
간다 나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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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밥 비벼 먹고 싶다.
말아먹고 싶다 아니에요?
말아 먹고 싶다. 더운데? 오케이. 이러고 누워야겠다.
오.
제이 형 와봐요.
쟁이 형.
제이 형. 제이 형.
쟁이 형.
지금
추억 쌓고 있습니다.
기록을 남기고 있는
네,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인사 좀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오늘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이런 거 말고.
이런 질문하지 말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칙칙해져요.
찍. 네, 다시 하나, 둘, 셋.
편집점 만드는 거야?
당연하죠.
제가 여기서 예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저는 이거 끝나고 그라운드 갈 것 같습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요.
관심 없어요.
아, 저 그런 거 장난 아닌가?
저는 오늘부로 그라운드 이동하지만 3주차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오, 진짜요?
이거는 예언입니다. 이거 나중에 영상 보면은 다들 소름 끼치실 거예요.
와우.
내가 돌아왔다!
한 번 더 소름 끼치게 한번 해주세요.
한 번 더 소름 끼치게. 하나, 둘, 셋. 셋.
아.
이건 소름 끼친다기보다 그냥 좀 무서웠어요, 솔직히.
아, 의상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컨셉 너무 좋아. 두꺼워, 귀여워. 너는 이런 거 차도 왜 이렇게 귀엽냐?
야, 뭐야 진짜. 잠깐.
7 5. <laughs> 어떻게 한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안 되지. 반칙이지.
제이 형이 잘한 거긴 하다. 근데.
이런 룰이 어딨어 이거.
<laughs> 여기 있다 왜?
반칙이지.